안녕하세요 여러분, FTL입니다. 오늘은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다들 메타버스에 대해 들어보셨을까요? 사실 더 이상 낯선 단어가 아니게 되었는데요. 코로나 이후로 더 많이 들리게 된 개념이긴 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메타버스에 대한 A to Z를 한 권으로 설명한 책, 디토랜드로 만드는 새로운 세상 메타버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메타버스에 대한 설명과 플랫폼 튜토리얼이 아니라 메타버스 세계에 대한 다각적 이해를 도와주는 입문서에 가깝게 느껴집니다. 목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타버스의 개념 및 특성부터 디토랜드를 통해 어떻게 구현되는지, 그리고 그에 필요한 게임과 3D 모델링 개념의 이론들도 간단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실습을 통해 나만의 메타버스를 만들어 본 후에는 메타버스의 미래와 전망, 그리고 보완점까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책 속의 모든 내용을 다루기보다는 메타버스의 개념 및 특성에 대해 중점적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럼 메타버스란 무엇인지에 대해서부터 알아볼까요? 메타버스는 영어로 메타버스인데요. 초월이라는 뜻을 가진 메타와 현실 세계, 우주라는 뜻을 가진 유니버스의 합성어로서, 즉 가상과 현실 세계가 상호작용하는 공간, 현실과 가상의 연결점을 3차원 3D 공간으로 구현한 것이죠. 그럼 메타버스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IT 미디어 전문가인 매튜 볼은 메타버스 속성을 다음 7가지로 정리했는데요. 메타버스는 지속적이고 실제 삶과 동기화되며 디지털과 물리적인 세계의 공적 사적인 영역을 드나드는 동시에 마지막으로 개인부터 기업까지 다양한 주체가 만들어낸 매우 광범위한 콘텐츠와 경험으로 채워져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특징을 지닌 메타버스의 가장 큰 가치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해 무한한 시도가 가능하다는 점이죠. 그렇다면 메타버스는 새롭게 생긴 개념일까요? 사실 메타버스는 팬데믹 현상으로 오프라인 공간에서의 교류 및 활동들이 제한되며 최근 몇 년 급부상하게 되었지만 메타버스 자체는 과거 인터넷 가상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는 이미 지속된 것이죠. 옛 싸이월드 시절에 도토리로 미니미를 꾸며보신 경험이 있다면 이미 여러분은 메타버스를 경험하신 것이랍니다. 이처럼 메타버스는 부캐라는 가상 공간에서의 새로운 나, 좀 더 유연한 소통의 발전, 그리고 디지털 경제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메타버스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방식의 플랫폼은 아마도 유저가 콘텐츠를 만들고 편집하고 유통하는 UGC, 즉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이 가장 대표적인 사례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 외에 샌드박스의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국내의 유일무이한 UGC 메타버스 플랫폼인 디토랜드가 있습니다. 언뜻 보면 게임과 비슷해 보이는데 메타버스는 게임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책에서 흥미로웠던 점 중 하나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었는데요. 메타버스와 게임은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에 있고 게임에서처럼 다른 유저들과 소통은 물론 무엇보다 지속적으로 많은 사용자들을 메타버스로 불러오는 핵심 열쇠가 바로 게임인 것이죠. 책에서는 이런 메타버스 속 게임의 역할에 대해 게임의 핵심 요소에 대해 설명하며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게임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 다양한 피드백을 주고받는 플레이어들, 그리고 플레이어들이 느끼는 감각적 반응 등 사례를 통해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으니 각 이론에 대한 자세한 사례는 책을 통해 살펴보세요. 코딩을 모르는데 메타버스를 만들 수 있나요? 네, 그럼요. 개발자도 아니고 코딩도 모르는데 메타버스를 만들 수 있을 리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요즘은 코딩을 모르더라도 누구나 쉽게 제작 가능한 플랫폼이 많죠. 디토랜드도 그중 하나입니다. 디토랜드에서는 유저가 직접 제작한 월드를 플랫폼에서 공유하고 다른 유저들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디토랜드는 크게 플랫폼, 스튜디오, 대시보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책에서는 본격적으로 이 챕터에서 구체적인 실습과 함께 사용자들이 직접 설계할 수 있도록 알려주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세계만큼 디토랜드의 세계도 다양한 구성으로 심도 있게 구성되어서 가이드 없이 나만의 메타버스를 만들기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이 책은 디토랜드의 하나하나의 개념을 설명하며 초보자도 누구나 나만의 메타버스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고 있는 길잡이 책인 셈이죠. 메타버스 세계를 즐기는 것에서 나아가 직접 만들어 보기 위해서는 3D 모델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사실 3D 모델링 개념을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책에서는 쉽지 않은 이 개념을 그래픽과 사례를 통해 최대한 쉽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짧게만 소개해드리자면 3D 모델링이란 컴퓨터 그래픽 기술을 이용해 3차원 가상세계의 물체나 환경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모니터로 보는 것은 2차원 즉 2D일 수밖에 없는데요. 2차원 화면에서도 시각적으로 3차원의 공간과 물체라고 인지하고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3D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 환경을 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예시로 디토랜드의 TPS 배틀 월드를 보시면 벽에 있는 가로, 세로선인 격자 모양의 선들이 세 방향으로 뻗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곳은 당연히 3차원 공간이 되는 것이죠. 더불어 3D 모델링은 우리가 상상하는 형태를 시각화시켜주기에 제품들의 실제 제작 전의 시뮬레이션으로도 사용되는데요. 3D 모델링 방식은 질량과 면 중 어떤 요소를 중점으로 시각화하느냐에 따라 solid와 surface 두 가지 방식을 통해 진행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개념은 깊게 파고 들어가면 꽤나 복잡한 영역이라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책에서는 이 부분에 좀 더 다양한 사례를 통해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 책이 단순 튜토리얼이 아닌 메타버스 세계와 개념에 대한 입문서라고 했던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어려운 3D 모델링의 종류, 개념, 제작을 위한 사례까지 상세하고 쉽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직접 책을 통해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학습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 제작을 위한 최소한의 개념들을 익히고 실습을 통해 체험까지 했으니 직접 만들어 봐야겠죠. 평균적으로 위의 과정을 통해 메타버스는 제작되는데요. 이 부분은 실습이 없으면 그야말로 전혀 와닿을 수 없는 영역이기에 책에 나오는 개념들과 튜토리얼 실습을 거쳐 반드시 직접 제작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막막해 보여도 각 단계를 하나하나 따라오다 보면 짠! 이렇게 나만의 맵을 완성할 수 있게 된답니다. 우리의 목표는 메타버스를 이해하는 것에서 나아가 직접 만들어보는 것이니 꼼꼼한 기획과 공간 디자인을 거쳐 프로그래밍과 업로드까지 차근차근 따라서 나만의 메타버스를 만들어 보세요. 드디어 마지막 챕터입니다. 마지막 챕터에서는 메타버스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말씀드린 대로 메타버스 세계는 현실 세계의 연장이자 미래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무한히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한 단계이지만 앞으로 더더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현실 세계의 연장과도 같은 메타버스이기에 현실에서도 문제가 되는 윤리적 이슈들이 새롭게 문제로 대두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메타버스를 만들어갈 사람들의 손에 달렸겠죠? 어떠신가요? 이제 메타버스에 대해 제대로 알고 나만의 메타버스를 만들 준비가 되셨을까요? 이제 디토랜드로 만드는 새로운 세상 메타버스와 함께 오늘 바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